에라 모르겠다 이 친구야. <laughs> 에라 모르겠다. 씨, 그냥 가스러시다. 그냥 만나, 만나자마자 가스러시 해버려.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만나자마자 pylon 지어버려. 아이 모르겠다. 자, 이러고 바로 여기서 포지 더블을 해야 되겠어요. 포지 더블. 그냥 하면은 좀 곤란하겠다. 자, 가서 포지를 지어줄 겁니다. 에라 모르겠다. 어? 에라 모르겠다. 어? 어 뭐야? 아씨. 아니 이게 왜 안 돼? 이게 왜 안 돼? 어 뭐야? 아, 여기다가 pylon 지어놓는 건 너무 너무 까다로운데? 아, 좀 말렸네요. 좀 말려버렸습니다. 아, aging curve 아직도 안 나? Aging curve 아직도 복구가 안 됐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Probe나 일단 잡아줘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zealot 뽑아서 공격 올 가능성 굉장히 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cannon. Cannon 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해줘야 돼! 그러고 여기서 probe 계속 깔짝인단 말이야, 이 친구. 잡아줘야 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Hi. Hi. 일로 와! 일로 와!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대, 두 대네요, 두 대. 두 대. 두 대. 와! 아, 이걸 못 잡아? 이 사람 뭐야? Probe 컨트롤 왜 이렇게 잘해?
내 목숨을 아이어에.
한 대.
아군이 공격받고
두 대, 세 대. 이것도 못 잡아? 아, 보라돌이 맞아? 보라돌이가 아닌 것 같아요. 또 못 잡는다고? 가가지고 이번에만큼은 이번에만큼은 잡아내겠다는 거지. 아! 아씨, aging curve 뭐야? 아! Aging curve 뭐냐고! 조져버렸네. 자, 일단은 뭐 띄워줍니다. 다시 띄워주고요. Zealot으로 정찰하면서 이번 판은 폭탄 reaver, 폭탄 reaver 또 오랜만에 보여주면 되겠군요. <laughs> 아니면은 뭐 zealot build나 해볼까? Zealot build, 발질 build.
일단은 뭐 이렇게 됐고요. 에그 안 깨냐고요? 뭐 에그를 왜 깨? 집 안 깨도 되잖아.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자, 앞마당 지었나요? 앞마당이 돌아가고 있네요. 아니, 이 친구 앞마당 왜 이렇게 빨라? 우리는 probe, probe를 좀 잡아줘야겠다. Probe 잡아주면서 본진 들어가서 본진 정찰도 해주면서 뭐 하는지 봐주고요. 저기요! Probe 다 죽으면 어떡해. 가난해지잖아. 응? Zealot 대비를 안 하면 어떡해. 내가 그냥 바로 probe 잡아버리잖아. 아둔 짓는다고 대놓고 아둔 지으면 어떡해. 대놓고 지으면 내가 대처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대놓고 high templar build기 때문에 바로 대처를 해줍니다. <laughs> 여기서 우리는 알죠? Two cannon 정도 지어주면서 게이트 지을 준비 해주면서 그래서 robotics, robotics랑 발질 같이 해줄 거거든요. Robotics 지어주고 그러고 바로 zealot도 지어줄 거예요. 그리고 넥서스가 완성돼 버렸네요. <laughs> 넥서스 완성됐기 때문에 몰래 멀티에서 쥐도새도 모르게 쥐도새도 모르게 자원 확보해 주겠다는 거지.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돈이 매우 매우 많다는 거예요. 어, 뭐야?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아씨. 아니, 저거 어떻게 한 거야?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멀티 들켰어요. 멀티 들켜버렸어. Dragoon 온다. 아, 몰래 캘까? 아, 몰래 캐면 안 돼? 자, dragoon이 오는데요. 저는 쥐도새도 모르게 그냥 캡니다. 에라 모르겠다 이씨. 인생 뭐 있냐. 들켜도 그냥 하는 거지. 맞잖아요. 들켰다고 안 캐면 그거는 바보야. 어, 상대가 칼을 빼, 빼들었으면은 싸워줘야지. 무라도 썰어야 될 거 아니야. 무라도 썰어줍니다. 그러면서 발질 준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다시 오네요. <laughs> 다시 빼줄게. 아이씨. 아씨. 저기서 캐고 싶단 말이야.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어? zealot과 함께 저 삼 dragoon 잡아먹습니다. 이거 잡아먹는다? 결국에는 이득이에요. 결국엔 이득입니다. 바로 가서 dragoon 도망 못 치게 만들어주고 뒤로 숨어버리게 만들어준 후에 미네랄에 비벼준 후에 비벼주고 비벼주고 비벼주고요. 아우! 아! 일 좀 하게 해주라. 일 좀 하게 해줘. Dragoon 때려줍니다. 어, 근데 dark tech 탔는데 왜 다크는 안 뽑았지? 다크는 안 오네. 들켜가지고 안 하는 건가? 자, 상남자식 멀티 지키기. 몰래 멀티 들켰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냥 몰래 멀티 들켰네? 아, 그럼 대놓고 멀티하면 돼. <laughs> 몰멀 들키면 바로 대놓고 멀티로 변경하면 됩니다. 아, 또 오네요, 또 와. 아, 하지만 발질이라는 거야, 발질. 발질로 가가지고 dragoon과 싸워줍니다. Dragoon과 싸워줄게요. 가서 또 지켜주는 거야. 위에서 또 뚝갑 해주는 거야. 어, 뭐야! 잠깐만! 아씨, 뭐야? 아니, 너 다크였잖아. 당신 다크 아니었어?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네. Reaver probe로 때려줍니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상남자식도 운영이죠. 본진 지키지 않습니다. 지키지 않고 쌩 까버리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뭐야? 리버 또, 뭐야? 리버가 왜 이렇게 많아? 리버가 왜 이렇게 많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리버가 지금 보면은 세 마리, 네 마리 있었단 말이요? 아! 뭐라고? 아! 그만해라. 좋은 말 할 때. 아, 아, 이 개자식. 페이크 제대로 썼네. 아! 아, 페이크 제대로 당해버렸네.
아니, 다크 아니었어? 여기서 이런 페이크 쓰면 어떡해. 어? 혼나버리잖아. 아, 말리네요, 말려. 셔틀 움직이는 거 너무 말려요. 자, 여기도 이제 공격 올 거거든요. 공격 올 거기 때문에 투로보기 때문에 또 dragoon을 이제 슬슬 뽑아주긴 해야 되겠다. 일로와. 일로와. 아! 어, 뭐야 이건 또! 아, 보라돌이한테 진다고 내가? 보라돌이한테 져야 된다고요? 아, 뭐야! 아, 엽기 전략을 하고 있어 이 인간이 지금. 아니, 이거 진짜 졌는데? 아이씨. 아, 길주가 방심하지 말았어라. 아, 왜 방심을 했어? 아, 안 되겠어요. 우리도 멀티에 하나 깨줘야겠습니다. 멀티 하나 깨... 뭐야, 여긴 또. 안 돼! 아! 아이, 개자식. 그만 깨라. 그만 깨라고 했어. 아, 게임 하는 것 봐. 게임 더럽게 하는 것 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리버 못 잡는다. 와, 이걸 진다고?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엽, 엽기 전략을 나한테?
사모하지원님 두 개 나나 나있다.
저기요!
보라돌이계의 장윤철 맛이 어때?